예. 앞서 김성찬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. 그 십일 사단 사망한 친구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이제 그 발인식에도 다녀오긴 했는데 현재 이제 순직 처리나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?
예, 지금 뭐 결과를 제 실무자한테
예.
예, 현재 그 절차에 따라서 이, 진행되고 있는데요. 곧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듣지 못했습니다.
국방부의 입장이 있을 거 아니십니까?
어, 저희가 바로 하지는 않고요. 각 음. 군에서 판단을 합니다.
근데 입장도 없는 상태에서 발인식을 치르고 있는 그 당일날 국방부가 홈페이지와 국방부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서 군은 잘못이 없다 이렇게 상, 발표를 하셨어요. 장례를 치르고 있는 그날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장관이 답변해 주세요.
그 공식 입장을 우리가 발표한 적이 없는데, 음, 예, 그 저
발표한 적이 없으세요? 뒤에 배석하신 분.
뭐 답변해봐. 음.
어, 그 내용 같은 경우는 어, 저희가 잘못이 없다 하는 발표를 드린 건 아닙니다.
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.
네, 저희가 잘못, 잘못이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린 건 아니, 아닙니다. 다만 이 군병원의 잘못에 대해서 어, 너무 사실과 다른 것들이 어, 지나치게 이, 과장되게 알려져서 이 군병원이 지나치게 폄하되는 것도 군병원 발, 발전을 위해서 주-, 옳지 않겠다 싶어서 그 내용은 정, 정리해서 분명히 하는 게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정리를 해둔 겁니다.
이건 뭐 말장난이신 것 같고요. 공식적으로 이제 그렇게 해서 문제가 되니까 그 다음날 그 글은 다 내리셨는데 삭제하셨어요. 그러니까 전날까지 장례 합의를 못 치르고 막 있다가 어쨌든 사단장으로 장례를 치러주겠다 이러저러 다 합의를 해놓고 장례를 치르고 있는 그날 그렇게 군의 시스템은 아무 문제가 없었고 애의 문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시고 장관은 공식 발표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있고 뭐 이렇게 되니까 유족들이 두 번 세 번 죽이는 일이다 이렇게 분노하고 계세요. 온당한 처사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하여튼 그러고도 뭐 순직 처리에 대해 있어서 군에 들어오고 나서 일 년 후에 사건이 발병해야 되는데 이게 발견된 지 뭐 십오, 일 년이 되기까지 십오 일 차인가 뭐 이게 발생돼서 여러 가지 순직 처리에 대해서 군은 책임이 없을 수 있다 뭐 이런 입장들을 계속 언론을 통해서 흘리고 계시던데 하여튼 국민들의 관심이 많고 사건이 일반적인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후에도 많은 의원분들이 그리고 언론에서 국민들이 관심 있게 보니까요. 이후에 대한 처리 결과에 대해서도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앉으십시오.
잘 알겠습니다.
예. 십오 번의 군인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 관련해서요. 함진규 의원님 대표 발의 법안인데 뭐 질의까지는 아닙니다만 내용상에 보면 약간 그 이후에 어, 고민해 볼 필요성은 있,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퇴직한 이후에 육십일 세가 돼서 다시 재혼하신 분들에 대해서도 연금을 줘야 한다 이 주장이신데, 유족연금이라고 하는 것이 군생활의 재직기간에 본인이 이제 군인이 충실하게 복무를 한 것에 대한 것을 부인에게도 그 보상을 이제 해주는 것인데, 군생활 할 때는 이혼해 있던 사람을 육십일 세 이후에 다시 그냥 서로 간에 법률적인 결혼만 한 건지 이게 어떤 건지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게 되면 어, 그렇게 연금만 타가게 하는 법안이 과연 옳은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국방부도 이후에 검토하시는 의원분들도 좀 했으면 좋겠고요. 꼭 필요하다면 군 복무기간의 혼인 기간만을 뭐 가산하는 것을 따로 뭐 본다든가 이런 것에 대한 좀 고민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안 자체로 보기에는 일반적으로 좀 어렵고, 또 요즘 사실은 경제적인 문제로 서류상 이혼을 하는 사람도 많고 서류상 합치는 경우도 많고 이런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, 그리고 퇴직 이후에 육십일 세가 넘어서 갑자기 재혼을 한다는 것도 좀 상식적이지 않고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법률은 이후에 좀 세심하게 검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송영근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